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어, 스타필드 어, 정문 쪽에서 제가 오늘 날씨가 아, 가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영상을 갖다가 찍어봅니다. 지금 제가 별꿈 도서관을 가고 있는데 스타필드 고양 앞에 별꿈 도서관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진짜 어, 오늘은 정말 가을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정말 파란 하늘도 너무 멋있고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고양시립 별꿈 도서관입니다. 밥할머니 도서관이라고도 불려지는데 어, 여기가 이제 어, 밥할머니 지혜로 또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아주 특별한 책의 도시 고양시, 그리고 고양 누리길부터 해서 북한산 누리길, 한북 누리길, 서삼릉 누리길, 행진 누리길까지 어, 산책로가 상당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감사스마일이 일, 어, 한 삼 주에 어, 한 번씩은 고양 시립 별꿈 도서관을 갖다가 방문을 해서 어, 책을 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은 도서관이 어, 삼송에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고양 밥할머니 지혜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고양시립 별꿈도서관 밥할머니 도서관 정문의 모습도 영상에 담아드립니다.